생각이 현실이 된다. 예, 안녕하세요. 6월 24일 화요일. 오늘은 <laughs> 코스피가 2.9%나 올랐어요. 엄청 많이 올랐어요. 예, 대부분의 섹터가 다 올랐죠. <laughs> 그나마 이제 방산이 좀 떨어지고, 방산은 그러나 요번에 뭐 단기적으로 올라갔죠. 그 뭐 이슈 때문에. 그러니까 이슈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가면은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 실적 자체가 좋은 쪽이어서 방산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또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 방산도. 그리고 오늘 코스피 7주체 산 거는 삼성전자 우선주는 뭐 매나 삼성전자가 가니까, 본주가 가니까, 같이 뭐 괴리도 맞추고 뭐 하니까 뭐 그렇게 수급이 들어왔겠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장전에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상향이 되긴 했어요. 예, 뭐 무조건 상향이 된다고 해서 바로 가는 건 아니고, 그 시작이 이제 섹터가 반도체 섹터, 기술주 섹터 시장이면 뭐 이런 식으로 바로 반영할 때도 있고 그래요. 예. 그리고 코스닥 7주체에서는 이 JTC, 그 다음에 원익 IPS, ENF, 코츠테크놀로지. 예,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이 종목은 잘 모르겠어요. 코츠테크놀로지 8억밖에 안 되고 시총도 1000억밖에 안 되더라고요. 방산 쪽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 JTC는 좀 더 말씀드리고, 원익 IPS하고 ENF 테크놀로지는 반도체 전공정이고 특수가스잖아요. 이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드린 게 이 반도체 소재하고 화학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이 ENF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작년 3분기도 실적이 잘 나왔어요. 그리고 24년 4분기도 잘 나왔어요. 전방산업 수요 회복세. 그 다음에 이번에 1분기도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계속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종목이었어요. 그리고 원익 IPS 같은 경우에는 4월달, 5월달 전망이 왔다 갔다 했어요. 이 차트처럼. 그런데 이제 5월 30일 날, 5월 30일 날 이때 크게 상향이 됐어요. 그 전망치가. 그리고 이렇게 또 올라가고 있네요. 그리고 여섯 주체가 산 거는 이제 건설기계는 아직 실적 전망이 안 돌았고, 미포는 최근에 17일인가 18일 날 돌아왔을 거예요. 전망이 또 상향됐어요. 원래 이제 조선 쪽은 좋았어요. H중검 이건 잘 모르겠고, 넷마블도 6월 초에 상향이 됐어요. 제가 원래 게임주는 많아서 안 하다가 봤는데 그때 또 상향이 됐어요. 그 다음 대한항공도 6월 21일 토요일 날에 상향이 됐어요. 그 다음 두보는 아직 하향이에요. 롯데칠성이도 아직 하향이고, 롯데케미칼이 변동이 심해요. 마지막은 아마 하향이 싶은데 아직 로케는 전망이 너무 크게 크게 바뀌어요. 아직 정확하게 보이진 않나 봐요. 머티도 3월 이후에 3월 마지막에 하향이긴 한데, 2차전지 오늘 또 수급이 붙었죠, 그냥. 그리고 일진전기는 5월 말 6월 초 두 번 상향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코신은 아직도 하향이고, 2차전지 쪽은 코롱 잘 모르겠고, 현대코퍼레이션 이것도 제가 추적은 안 해요. 휠 쪽이 싶은데 저게. 예. 그다음 동진이는 최근에 또 나왔고, 이 기업은 예상치는 없지만 충분히 좋은 기업이에요. 이 기업은. 예.
그리고 반도체 소재 화학이니까 지금 관광이잖아요. 이것도 지난 영상에 이제 반도체 화학 소재 이런 쪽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레보도 아직 실적이 돌아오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실리콘투는 1분기 실적 상회 이후에 실적이 크게 상향되고 소폭 아직 하향 중이에요. 소폭 하향이 마지막이에요. 그 다음에 시메스는 잘 모르겠고, 펄어비스도 변동이 심해요. 게임주도 변동이 심한데 마지막은 아마 하향이 싶은데 어젠가 오늘인가 이 펄어비스 경영 보고서 나왔어요. 저번 주 목요일 날 하이닉스 경영 보고서 보여드렸잖아요. 이것처럼 저는 만약에 이런 펄어비스를 좋게 본다 그러면은 이 기업에서 말하는 걸 보죠. 중장기 로드맵 이런 식으로 2031, 2050년, 2026년, 2030년까지 어떤 식으로 취약해 이런 중장기 계획이 있거든요. 이게 괜찮으면은 진짜 투자자들 있잖아요. 기관 외인들은 뉴스 이슈 보고 그렇게 하진 않거든요. 좀 더 멀리 보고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개인하고 반대로 하라는 말은 곧 그 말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 다음에 이제 PNT는 이제 전망치가 없었어요. 근데 아마 작년부터 제가 체크는 했었었는데, 하향이었는데 어느 순간 없어졌어요. <laughs> 2000 장미 쪽이 싶은데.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었을 거예요. 그 ICT 수출 통계에 보면 패키징하고 파운드리가 좀 돌아섰어요. 돌아섰다고 이제 나왔고, 그때 말했듯이 이제 DB하이텍, 하나마이크론, SFA, 그 다음에 이거 이제 패키징 쪽, 그 다음에 PCB 쪽이 이수페타, 그 다음에 심텍, 대덕전자, TLB, 등등도 있죠. 그런 식으로. 그런데 하나마이크론은 아직 실적이 아직 돌아서진 않았어요. 상향이 아직 계속 하향 중이고 있어요. 좀 따 바뀔 수도 있고, 일단은 아니면 그냥 저 업황 섹터에 돈이 들어오니까 같이 또 들어오는 걸 수도 있고, 같이 평가를 받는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이젠 RNM, 이거는 작년 6월에 또 IPO 했던데, 저는 딱 또 12개월 됐죠. 12개월 됐으면 또 올라갈 만한 <laughs> 건덕지는 생기죠. 올려야 되니까. 저는 그래 생각해요. 공모전 좀 잘 안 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그 내용 중에 이제 이렇게 JTC 하는 기업이 7끌로 들어왔잖아요. 그렇지만 저는 이걸 또 건들진 않아요. 일단은 그 시총이 좀 작아요. 2600억. 시총 작은 데는 좀 잘 안 건드리는 편이고, 여기 보시면은 유동비율이 27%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진짜 적은 금액으로 이 주가를 좌지우지 할 수 있거든요. 나쁜 마음만 먹는다면. 그리고 이 사업보고서는 저 맨날 보잖아요. 사업보고서 안에 보면 증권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에 관한 상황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전환사채가 있어요. 전환사채가 지금도 행사가 가능해요. 언제든지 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환해가지고. 그러면 얘네들 지금 전환 가액이 3,300원이거든요. 지금 주가가 5,700원이고 언제든지 던질 수 있거든요. 언제든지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들어가면 폭탄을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만약에 이 구간에서, 저는 이게 3호가 사는 걸 알고 있었어요.
상향은 두 번 됐어요. 이때 한 번, 그 다음에 이때 한 번. 상향은 됐는데 그래도 저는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이건 언제 맞을 줄 몰라요, 폭탄을. 그래서 이런 주식은 조심해야 된다. 실적도 상향이 두 번 됐고 수급도 있었지만 이런 종목은 조심해야 된다. 항상 사업보고서에 저런 사채가 있는지, 코스닥은 저런 기업이 많아요. 사채 많은 데가. 그러니까 EB랑 CB랑은 좀 달라요. 저는 EB는 매수 타이밍일 수도 있다고 저는 확률이 좀 높다고 봐서 몇 개 들어간 적이 있죠. 그 영상도 있을 거예요. 근데 CB는 조심해야 되는 게 새로 발행을 해서 주가에 희석이 돼요. EB는 기존의 주식을 해서 크게 이제 이 기업의 주식에 희석은 안 되는데 CB는 조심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또 여기서 낙폭이 나오잖아요. 사모가 털어버리잖아요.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어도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이쪽이 일본 기업이거든요. 일본 기업인데 지금 엔저잖아요. 어떻게 보면 원래 달러 엔이 100에서 120이 예전부터 그랬는데 작년부터 한 140에서 150을 돌고 있으니까 달러 대비해서 엔저니까 또 방일 외국인 상대로 하는 사업이거든요. 이 JTC라는 일본 기업이. 일본 기업이 저희 나라 상장한 거예요. 이 종목은. 그래서 이렇게 시비가 있고 전환 기간이 언제든지 전환할 수 있는 기간이다. 그리고 평단보다 자기 전환가액보다 주가가 높다. 이러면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종목은 폭탄 맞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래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지만 저는 이런 거에는 건들지 않죠. 저는 항상 수급과 실적 전망에 이런 함정은 조심해야 된다. <laughs> 끝으로 생각이 현실이 된다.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밤 되세요.